이제 찍고 있어. 지나가셔도 돼요, 그냥 지나가셔도.
안 다치게.
형이 꿈을 펼쳐요.
이용해, 대현이 형 이용해.
대현이 형이. 아, 가슴 열어줘. 가슴 열어줘. 그러니까 나를 이용하라는 게 그거잖아. 아니, 나를 이용하라는 게 그 뜻이잖아.
그게 아니에요, 형. 형, 대현이 형, 형이 공간 벌려준 거예요.
모세였다, 모세.
다 형 움직임으로 나온 거야. 좋다. 좋다. 와, 대현이 형 good.
영덕이 no good.
Nice 패스, nice 패스.
영덕이 좋았다. 로빙슛 좋았다.
나 영상 올려야 된단 말이야.
완전 오픈. 로빙슛 좋았다, 로빙슛.
영덕이 들어왔으면 이거 올라갔겠다.
솔직히 로빙슛이었어, 영덕이.
야! 사이, 사이, 사이.
형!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키퍼 못 써.
아, 찼어, 찼어, 키퍼. <laughs>
간다, 간다. 됐다.
아, 잘 봤는데 패스가 안 따라주네.
패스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보긴 잘 봤는데 패스가 잘못됐어.
<laughs> 왜 영탁이 형을 찾는 거야? 자신 있게.
Nice, nice.
Good! 아, 이건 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못 넣을 뻔했다, 씨.
어, 대현 good!
용선이 형, good이 아니야.
아이, 녹화 빨간불 들어왔다고, 씨. <laughs> 아이, 찍었다고. 아이, 내 바본 줄 알아. 아이, 찍었다고, 찍었다고.
간다, 간다. 오, 대현 good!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줘야 돼, 줘야 돼.
바로 해버려라. 아. 이거 씨 손목 터널 증후군 바로 생길 것 같은데?
맞죠?
어? 이거 뭐 고프로 그런 거 그냥 조그만 걸로 하면 안 되는 거야? 개 크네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왔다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형.
오, 오셨네요, 형. 고생하셨습니다, 형.
느렸다.
빨리 빨리 빨리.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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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돌아. 가운데. 됐다.
대현 준비해봐. 대현 준비해봐. 대현 준비해봐.
나, 나이스. 반대 있다, 반대. 뭐야? 대현 다 이거 다 찍혔다.
대현아 꼬발로 차 그냥 꼬발로. 준비되면 웬만하면 꼬발로 차. 대현아 높아. 형 가운데 형.
이거 하얀 맞아, 하얀 맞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크게 놀자, 크게 크게. 대현 대현. 간다. 간다. 파포 대현 파포. 골대로 골대로. 됐다.
와야 돼, 같이 와야 돼.
대현 good! 아, 대현이 형 아니구나. 좋다, 거기서.
나이스.
와, 대현이 형 good.
아, 딱 멈추네. 공간이 없어가지고. 엉켰어.
아, 이제 대현이 형 역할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냥 어렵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용해.
이거 어려워.
이용해 이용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플레이, 플레이.
이용해, 이용해, 이용해.
아, 형 재현이가 아니에요. 재혁이도 재현이만큼 못해. 오케이, 오늘 good.
반대 있다, 반대. 내 한 명 내려와야 돼. 수비 없어.
가자, 하나씩 잡아.
오.
실시, 영성이야, 영성이야. 재혁아.
마무리.
나이스 재혁아. 호바는 재현이한테 배워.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헤드 돌고 영성이 가운데 내려서. 가운데 와. 아, 안 들어가.
뒤에 주고, 뒤에 주고. 나이스, 반대. 나이스.
아우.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영성아. 찍을 때 어떻게?
아니, 나 몰라. 시간 저쪽에서 재고 있어서 몰라.
물어볼게, 재고 계신 거.
여기 시간이 안 찍힌다? 네.
어차피 여기서 말씀하시니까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러니까 2분 전이 알고 싶은 건가 같은데?
왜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왜 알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나?
저기 가운데 하나 뒤에.
뒤에 있다.
빠르게 빠르게.
가자. 아야야야야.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영산이 집중. 맞았어야지 이거는. 가운데 내 거 가운데. 됐어. 좋다 좋다. 수비. 아주 재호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재호가 나 이제 앞으로 가. 가. 늦었지? 어 뭐야? 오. 영사 너 출발해. 나이스. 마무리야. 마무리 오케이.
아, 나이스.
재우가 대현이보다 낫다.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영선이 형 멋있는데? 역시 영선이 형이 있는 힘껏 차야지 멋있어. 아, 내용이 좋았어, 내용이. 내용 합격. 미안.
영도 가다.
오케이, 올려줘. 저기 딱 자살구간에 들어가면 완벽해요. 그러면 너의 기술이 너무 좋아.
나이스. 어디가, 어디가?
반대, 반대 봐, 반대 봐.
영덕이. 이거. 나이스 패스.
야. 아니 너가 해.
왜 안 해?
오케이, 할 수 있어. 오케이. 영덕이 다시 받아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이거 사이드 B야.
이거
뭐야?
오. 회자.
앞에, 앞에.
줘.
나이스.
되게 토템이야.
<laughs> 어디가?
해줘.
아!
형 와야 돼. 없다.
나이스.
나이스.
사이드.
천천히 반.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나이스.
오.
가자, 가자, 가자.
해주야.
해버려, 해버려.
와. 야. 야, 하나 찍었다. 잘 찍었어요?
어, 찍었어. 근데 뭐 줌 땡기고 할 필요는 없잖아.
오. 그쵸.
어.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요?
아, 줌, 그러니까 알아서 확대하겠지?
음.
다 찍긴 다 찍고 있어.
오. 하나 건졌다. 재욱이.
호흡하자, 호흡하자, 호흡하자.
안 무거워요? 제가 할까요?
아니, 됐어, 됐어. 이거 다 돌아가면서 해야지. 너도 아까 하지 않았어?
네.
어, 돌아가면서 해.
잠깐.
어. 또 누군가 하겠지, 이제. 지금 뭐 하고 있어?
저요? 똑같죠, 항상.
과외빵?
아니, 학원.
학원이었나? 과외빵이 아니라 원래?
네, 네네.
어. 송도에서?
네, 압구정.
아, 압구정, 맞아. 그때도 압구정에서 했었지?
네.
집은?
집은 송도예요.
그대로 살고?
네.
어. 꽤 오래 한 것 같다. 재고 있겠지?
그러게요. 이제 끝날 때 된 것 같아요. 재고 있네.
재고 있다고 했어. 반대도 있다?
혼자 혼자.
아, 나이스. 해주 잘하네.
진짜 잘해.
듣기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야, 혜주야 진짜 잘한다.
막공, 막공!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